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겠느냐. 복음의 불길 오른다 다 같이 찬양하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 같이 참여하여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여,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여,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여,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여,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참
들려오는 구원의 간청 소리 복음을 전파하려면 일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을 섬겨드리고 진리를 거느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여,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여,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여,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여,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지자 성령의 불길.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인숙 집사님도 주님께 한 곡 올리시죠? 좋습니까? 네, 최인숙 집사님 뭐 했으면 좋을까요? 뭐 찬양? 응? 어떤 찬양? 아무거나? 네? 어? 다 같이.
기도하자 우리 거룩하여 기도하자 우리 마음 아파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자 우리 마음 아파요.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하자 우리 모두 주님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천국을. 걸어가자 하늘 영광 천국을.
Jesus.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걸어가자 하늘 영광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을.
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바라보자. 어디를 바라보자고요? 거룩하신 천국. 아멘, 할렐루야. 그 천국의 능력으로, 그 사랑으로 우리 주님 앞에 신앙 고백 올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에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시편 37장.
시편 37편
시편 37.
37편 1절에서 10절까지 보겠습니다. 37편. 참 제가 좋아하는 37장 4절 말씀이 있는 곳인데, 시편 37편 하나님의 말씀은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천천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악한 사람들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나쁜 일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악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말며 불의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시들어하지 말라. 그들은 풀처럼 빨리 시들고 푸른 채소같이 사라지고 만다.
왜냐하면 그들은 풀처럼 곧 말라버릴 것이며 채소처럼 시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여호와를 굳게 믿고 착한 일을 하면서 주님의 모습을 닮아 가십시오.
주를 의지하고 선을 행하라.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성실히 살아라. 기쁨을 오직 주님의 사랑을 찾아라.
여호와를 생각하면서 즐거워하십시오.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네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 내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여라.
여호와께 여러분의 길을 맡기고 그분을 굳게 믿으십시오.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너의 길을 빛과 같이 너와 길을 한낮의 햇살처럼 빛나게 하실 것이다.
또 여러분이 하는 의로운 일과 정의로운 행동들을 한낮의 햇빛처럼 빛나게 해주실 것입니다.
잠잠히 인내하며 주님을 찾아라.
잠잠히 인내하면서 여호와를 기다리십시오. 악한 자들이 잘 산다고 해서 속상해하거나 그들의 악한 계획들이 이루어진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악한 일이 언제나 평탄하다고 말하는 자들과 악한 계획도 언제나 이룰 수 있다는 자들한테 속상해하지 말라.
노여워하거나 화를 터뜨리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결코 말하지 마라. 불평하지 말라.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이런 것들은 오히려 악으로 기울어질 뿐이다.
자신에게 해로울 뿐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반드시 쫓겨날 것입니다.
진실로 악한 자들은 뿌리채 뽑히고 말 것이다. 그러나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반드시 땅을 물려받을 것이다.
그러나 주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은 땅을 영원한 유산으로 받을 것입니다.
조만간 도망쳐가라.
악한 사람들은 곧 이 땅에서 없어질 것입니다.
그는 멸망할 것이다. 아무리 그 땅 전체를 찾아보아도 그들은 없을 것이다.
아무리 찾아보아도 그들은 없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 다윗의 시인데요.
참 이 시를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표면적으로 단순하게 또 이 시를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이 시가 다윗이 세상에서의 삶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함께 있는 영, 혼, 육에 관한 것이라고 봐요. 가장 소중한 것은 영인데, 우리 영이 힘이 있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대비태세로 공격태세로 있지 않으면 우리 혼과 육은 무너져 내려요. 근데 반대로 육과 혼이 막 드세고 날쌔고 영은 아무런 힘이 없고 영은 아무런 지식이 없어. 이 사람은 영이 이미 죽어 있어요. 아무것도 육으로 쳐들어오는 거, 혼으로 쳐들어오는 것을 이겨낼 힘이 없어요. 그만큼 우리 인간에게는 영의 다스림이 중요하고 영의 힘이 중요하고 영의 그 에너지와 파워가 혼과 우리 육체, 우리 모든 삶을 관장하고 조절하고 볼륨을 맞추고 밸런스를 맞추고 어둠을 뚫고 나가고 모든 관계성을 끌고 나갈 수 있는 그 파워와 에너지가 어디서 오는가? 그거는 영적 권세에 있다. 할렐루야. 영적 권세. 영적 권세가 없으면 마귀와 어때요? 대적해서 싸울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그냥 어떻게 해요? 넉넉히 있다가 뭐 하는 거예요? 뭐가 들어와 버려? 마귀의 잽이 들어오고, 마귀의 아파카트가 들어오고, 마귀의 창이 들어오고, 마귀의 칼이 들어오고, 마귀의 화살이 들어오고. 그래서 내 영이 살면 그 사람의 혼과 육의 이 삶은 어때요? 같이 자연히 살아날까요? 아무 힘도 못 쓸까요? 자연히 살아난다.
나무가 살아있어. 건강하게 살아있어. 그러니까 그 혹독한 겨울을 지나고서도 어때요? 저 떡갈나무가 다시 물을 땅에서 빨아들여서 어때요? 저장해가지고 푸른 나무로 다시 바뀌어요. 엄청난 많은 생명력이 살아있는 것처럼 우리 뒷산을 다 감싸고 있어요. 겨울에는 죽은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겨울에 마저도 어때요? 생명을 땅에서 빨아들이고 있죠. 공기 중에 빨아들이고 있어요. 외로워. 이파리도 다 떨어져 버리고 그 화려했던 어때요? 그날은 다 간 것 같아. 다시는 그날이 안 올 것 같아. <laughs> 그죠? 이게 우리가 이 떡갈나무 이 뒷산에 있는 거 보면은 그렇게 우람하던 그 수십 년 된 나무거든요. 그런데 겨울만 되면 황량하게 <laughs> 보여요. 근데 그게 죽어 있는 것이 아니. 지금 다시 봄에 어때요? 생명을, 꽃을 피우기 위해서, 잎사귀를 내기 위해서 어때요? 준비 중에 있죠. 활화산처럼 준비 중에 있어요. 영의 힘, 영의 힘은 어떤 폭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에너지와 파워가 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영의 힘 속에 있어요. 젤리야, 다리 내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내가 인간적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찬양도 마찬가지고 말씀도 마찬가지고 영이, 내 영이 올바로, 야, 내 영이 올바로 질서가 잡혀있다. 내 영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모든 만지심과 공급하심을 체험하고 나서 어때요? 내 영이 날이 갈수록 살아나는 거예요. 내 영이 살아나. 내 영이 살아나면 자동적으로 내 혼과 내 육체는 어때요? 삶은 질서를 잡을까요? 못 잡을까요? 잡게 돼 있어요. 이것이 영의 법칙이에요. 성령의 법칙. 로마서에 말하는 너희는 이제 육의 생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음에 붙잡혀 있는 것이 아니라 뭐에 붙잡혀 있다? 성령의 생명에 붙잡혀 있다. 성령의 법칙에 붙잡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하고 허물 많고 죄 많고 성질도 못 이기고 내 판단력이 옳다고 그러고 정의롭다고 악을 악을 쓰는 것이 우리 인간이에요.
그런데 그 인간들 중에서 하나님이 어때요? 다 똑같아. 그 나물에 그 밥이요. 다 죽여도 뭐 할 말 없는 놈들이요. 근데 그 중에서 어때요? 그 중에서 어때요? 우리를 뽑으신 거예요. 우리를 뽑았어. 우리를 뽑았어요. 우리를 뽑아서 당신의 거룩한 어때요? 성전에다 옮겨놨어요. 우리를 옮겨놨어요. 그 사람들에게 오늘 하는 시예요, 이게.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살고 있는데 그들에게서 어때요? 악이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어? <laughs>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요, 제가. 하나님의 성전이 됐어요. 하나님의 교회도 되고 믿음의 사람, 신앙의 사람이 됐어요. 그런데도 어때요? 악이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집사님 어때요? 끝난 것 같아요? 안 끝난 것 같아요? 우리를 괴롭히는 악이 아직이죠. 그것을 하나님이 어때요? 허락하셨어요. 그것마저도 우리한테 허락하셨어요. 왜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지요. 그렇게 한번 탁 구원해가지고 완벽한 100%짜리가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것이 우리한테 좋지 못하다는 것을 누가 알으세요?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 인간이 100% 탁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내 안에 있는 그 더러운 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빼내는 시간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해요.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생각, 판단력들, 과거에 애굽의 노예살이 할 때, 그 세상살이 할 때 그 판단력들, 그 찌들은 것들, 그것이 빠져나가는 시간이 우리한테는 필요해요. 수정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뭐라요? 배신하는 그날 밤에 네가 오늘 밤에 어때요? 닭이 몇 번 울기 전에? 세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어떻게 하리라? 배신하리라. 배신하리라. 그런데 주님은 그 배신을 탓하지 않으셔요. 네가 그렇게 무너진 다음에 회복이 된 후에 너희 형제들을 어떻게 해라? 다시 굳게 하라. 그래. 미래에 대한 소망을 주셔야 안 주셔요? 주셨어요. 네가 이 꼴 저 꼴 다 모든 실패를 맛보고 나서 어떻게 하라고요? 가룟 유다처럼 자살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다시 일어서서 성령으로 다시 굳게 네가 튼튼하게 되었어. 성령의 사람이 되었어. 어리고 어리고 연약하고 연약한 네 형제들을 어떻게 하라고? 다시 굳게 만들어라. 사명을 줬어요. 베드로가 평생 잊지 못할 사명이죠. 평생 잊지 못할 사명이에요. 넘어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넘어짐이 있어서 좋은 것은 아니에요. 근데 넘어질 수는 있다는 거예요. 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소 50보로 100보인데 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속에서 어떻게 그러면 네 영을 안정시킬 것이냐? 응? 안정시킬 것이냐? 그 시에 이게 다이시 그 시. 이거 굉장히